분들 안녕. 오늘의 주제는 내일 곧 이제 생길 설렐 일에 대해서 카드를 읽어볼 거고요. 오늘 4장의 카드 들고 왔고 원하시는 그림 또는 숫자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항상 시간을 드리듯이 천천히 생각을 하시고 고르시면 됩니다. 시간 좀 드릴게요. 다들 고르셨나요? 그럼 1번부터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나에게 곧 다가올 설렐 일입니다. 일단은 제가 뽑은 카드가 첫 번째, 지금 현재의 상황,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가 이제 저희가 이제 곧 다가올 설렐 일, 그리고 결과적으로 내가 얻을 일에 대해서도 뽑았고, 그리고 이제 좋은 점으로도 뽑아봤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는 조금 자리는 편안하지만 내가 뭔가 완성됐다라고 느끼지는 못하고 있나 봐요. 왜냐면 그 자리를 지키려고 되게 힘을 쓰고 있다, 애를 쓰고 있다 있는 카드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1번 분들한테 좀 있을 설렐 일은 지금부터 내가 뭔가 하려고 했던 일이라든지 그런 일에 있어서 모아놨던 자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을 것 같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카드가 조금 Eight of Cups라고 좀 인간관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거나 좀 후회를 많이 하는 카드예요. 근데 이런 카드가 나에게 곧 설렐 일로 다가온다라고 하면 내가 후회됐던 일이 해결이 되고, 그러니까 뭔가 좀 머릿속이 정리가 되면서, 아, 인간관계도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그리고 내가 좀 생각이 많은 사람이라면 아, 이런 부분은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했던 후회됐던 일들이 조금 차근차근 머릿속이 정리가 된다라는 느낌이에요. 1번 분들이 대체적으로 느낌 자체가 뭔가 강렬하다기보다는 1번 분들 자체가 조금 잔잔한 사람인가 봐요. 이렇게 격하고 이런 이렇게 기분이 up and down이 되게 심한 사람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1번 사람들 자체가 그 자리를 되게 유지를 하려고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이분들한테는 설렐 일이 그러면 자기 마음도 되게 잔잔하게 노력하는 사람인데 겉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도 아, 이게 설렌다 라고 할 만한 일들이 많이 없잖아요. 근데 1번 분들한테는 설렐 일이라고 했을 때는 내가 주위에 있는 인간관계가 정리가 되면서 조금 내 마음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내가 쓰지 않아도 될 그런 돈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정리가 되면서 내가 돈을 모으는 그런 재미도 생길 것이다 라는 느낌의 1번 카드 분들이 뜨거든요. 그리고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 자체도 뭔가 서류적으로 교류할 일이 생긴다. 뭔가 사람과의 관계, 인연에서도 나타날 것이며 조금 문서와 관련된 일에서도 좀 교류가 생길 것이다 라는 느낌이 드네요. 1번 분들 자체가 지금 조금 이직이라든지 이렇게 서류를 써야 하는 이직이라든지 내가 취업이라든지 뭔가 계약을 해야 된다라는 상황에서는 조금 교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그런 의미로서도 돈도 딱 움켜쥐고 더 새지 않을 방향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1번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조언점으로도 변화에 대해서 되게 두려워하지 말고 이 자체를 좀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카드들이 나와요. 1번 분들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자기의 감정을 좀 절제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 한 명이기 때문에 변화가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는 받지만 그 또한 또 받아들이는 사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1번 분들한테는 제가 드리고 싶은 것 자체도 이 변화에 대해서 조금 흐름을 타면서 좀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카드들이 전반적으로 뜨네요. 1번 분들 카드는 여기까지 읽도록 하십니다. 2번 분들은 설레는 일 자체가 지금 첫 번째 부분이 현재 상황이고 이 두 번째, 세 번째 카드들이 좀 다가올 일에 대해서 이제 카드들인데 2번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현재 상황에 대해서 조금 지금 현재 조금 만족을 하고 계신가요? 라고 먼저 물어보고 싶어요. 왜냐면 2번 분들이 조금 기회들이 조금 왔었다라는 느낌들이 있거든요. 현재 자체가 나에게 조금 사람을 대할 만한, 그리고 감정적으로 대할 만한 기회가 주어졌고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지금부터 더 설렐 일은 뭐냐라고 했을 때 왜 칼카드가 나오죠? 왜 더 어둡죠? 라고 하지만 이번 분들한테 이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 것들이 뭐냐면 이 인간관계 지금 지나고 있는 이렇게 좋은 괜찮지 않을까요? 라는 부분에서도 정리해야 될 부분들이 깨끗하게 정리가 될 것이다 라는 카드들이 떴어요. 이번 분들이 생각보다 사람들한테 마음을 되게 잘 베푸나 봐요. 주위에 사람들도 없지 않다고 뜨거든요. 근데 스스로가 되게 이 관계나 이런 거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스스로 좀 받는 분이신데 이 또한 스스로가 되게 정리를 잘 해나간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드리고 싶은 게 설렐 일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정리가 됨으로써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나 봐요. 그리고 이 마음이 편안해진 상태로 내가 하려고 했던 일들 있잖아요. 그 일들이 되게 잘 된대요. 여러분들이 지금에 만족을 하지만 그 만족에서 그치지 않고 다가올 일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되게 하고자 했던 일이 완성이 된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 보니까 이번 분들이 지금이 편안하지만 뭔가가 조금 불완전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좀 뒤에 있는 카드들이 정리되는 카드들이면서 이 카드들이 내가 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하는 부분까지도 정리를 해내세요. 그러고 나면 내가 하고 싶은 일까지 해내고, 그리고 조언점으로도 내가 생각했던 일이 현실로 이루어진다라는 카드거든요. 이번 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 또한 어차피 결국은 잘 된다. 그래서 지금 있는 일에 있어서 그냥 조금 기다렸다가 내가 정리할 부분을 생각을 좀 하면서 깨끗하게 쳐내도 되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2번 분들한테. 그리고 2번 분들한테 조금 제가 하나를 더 뽑아보자면 어떤 부분이 정확하게 좀 정리가 돼야 되는지가 궁금했어요. 돈으로 엮여져 있는 문제들은 확실하게 정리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뜨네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돈이 많은 스타일도 아니지만 그렇게 없는 스타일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돈적으로 빌려준 사람이 있었거나 그리고 지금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은 조금 쳐냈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드네요. 이번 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입니다. 3번 분들 카드들이 되게 정열적이네요. 곧 생길 설렐 일이면 현재 지금 뭐 있어 이제 미래 진행 이제 미래로 가는 방향으로 보면 현재도 되게 열심히 잘 살고 있는 분이다. 이런 분들한테는 지금 드릴 수 있는 이야기조차도 너무 확고한 성격을 가졌어요. 옳고 그름이 정확하고 판단력이 좀 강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X, 그리고 맞다고 생각하면 O라고 진행을 해나가는 사람인데, 이런 정열적인 사람한테 들어올 설레는 일 자체는 조금 내가 원하고자 했던 방향으로 잘 흘러가지만 내가 조금 불완전했던 부분에 있어서 조금 내가 아니라고 했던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운적인 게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그게 조금 이동수에도 관련이 됐는데 3번 분들은 대체적으로 좀 이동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나는 이동하는 거 싫어, 움직이는 것도 싫고 하기 싫었어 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시작해 보셔도 괜찮겠다라는 조언이 들어와요. 거기서 설레는 일이 그걸 통해서 뭔가가 들어오나 봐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는 그러니까 연애보다는 여러분들이 조금 돈이나 일적으로 욕심, 권력적으로 욕심이 조금 있는 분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도 여러분들이 조금 아니라고 확실히 선그었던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조금 열어두셨으면 좋겠어요. 열어두고 나면 좀 자신이 원했던 방향으로 흘러가면서 되게 편안해진대요. 이게 가정의 카드기도 하고 이게 컵의 10개가 되면서 좀 완성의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조금 지내면서 마음의 안정을 지내려면 지금은 열정적이고 계속 달려가다 보니까 주위가 안 보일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계속 시간이 지나오다 보면 어느 순간 불안정한 부분들이 생길 거예요. 내가 아니라고 했던 부분도 아, 그때 그렇게 했어야 했나? 라는 부분들도 생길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정열적으로 나가는 것도 좋지만 설레는 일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쟁취하고자 했던 부분에 그 부분에서 생기는데 조금 조언으로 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하기 싫었던 부분도 조금 손을 대서 하면 조금 더 시너지 효과가 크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3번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되게 설레는 일 자체가 구체적으로 궁금해서 하나만 뽑아볼게요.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공부하는 느낌의 강한 느낌도 좀 들고 조금 독단적인 느낌을 조금 배제하는 어떤 사업하시는 분인가요? 혹시 이 카드를 뽑는 사람이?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봤을 때는 설레는 일 자체가 완성도 있게 일이 이제 착착 진행이 될 거래요. 그래서 조금 잘 풀릴 건데 여러분들이 이 조금 제가 말했던 그 설명했던 앞부분 있잖아요. 좀 내가 옳다라고 생각했던 일 말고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좀 생각해 보세요. 사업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제일 좋은 길로 이제 흘러 들어갈 수 있는 방향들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3번 분들이 안정을 또 취할 수 있는 카드들도 떴고 무엇보다도 좀 조언점의 카드에서도 당신이 이끌고자 했던 방향으로 간다라는 느낌의 좋은 이제 뜨는 거 봐서는 좀 조언점으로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3번 분들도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의 마지막 카드 4번입니다. 다들 진짜 열심히 <laughs> 살고 계시나 봐요. 오늘 1번부터 4번 분들의 카드들이 되게 일적인 거, 그리고 정열적으로 뭔가 해야 되는 카드들에서 많이 나왔거든요. 지금 4번 분들의 카드를 제가 읽어드리면 현재 그리고 있을 설레는 일 자체가 여러분들 자체로만 봤을 때 Nine of Wheel이 떴는 거 봐서는 되게 좀 마음이 조금 편안한 상태일 수도 있는 사람일 수 있겠다. 4번 분들이 무엇이든 자기가 수용하려고 하는 능력의 크기가 좀 큰 사람이다. 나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도 만족스러운 부분들을 만들려고 매일매일 노력하는 사람이다라는 카드가 좀 떠요. 근데 이런 분들한테 데빌 카드와 이렇게 Page of Cups라는 걸 떴는 걸 봐서는 설레는 일이 강렬하게 나한테 들어오는 인연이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감정 교류의 카드가 뜨면서 데빌이 떴다는 것 자체는 이게 좋은 일로 해석을 했을 때는 조금 나를 내가 뭔가 강렬하게 이끌리는 사람이 생기겠다라는 카드예요. 그리고 조언적으로도 좀 드리고 싶은 카드에서도 여러분들이 이 일, 너무 많은 일을 나 혼자 헤쳐나가려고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카드가 떠요. 왜냐면 4번 분들이 되게 자기 스스로가 만족스러워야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자기 일에 있어서도 완벽하게 해내려고 하다 보니까 자기 혼자 되게 힘들 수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4번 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 이 지금 곧 설렐 일, 좀 제가 봤을 때는 연인적인 부분도 썸의 관계에 있는 사람한테 되게 좀 강렬하게 이끌릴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런 사람에게 조금 이런 기회를 또 잡으려면 내가 들고 있는 모든 일을 나 혼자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되게 고군분투하는 카드거든요. 어떤 면에서는 스스로 해결해서 좋은 면도 있지만 여러분 자체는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스스로가 하다 보면 스스로 되게 지칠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좋은 점으로 뽑았던 카드 자체도 내가 어차피 무한한 가능성은 다 열려있는 편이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자기를 옥죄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조차도 여러분들이 이 전반적인 이 느낌으로 카드로만 제가 읽었을 때는 좀 스스로가 자기한테 되게 절제 있는 사람이다 라는 느낌이 듦과 동시에 누군가가 이렇게 강렬하게 들어와도 내 만족이 차지 않으면 바로 끊어낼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설레는 일조차도 들어와도 스스로가 쳐낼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4번 분들이 조금 아, 이 사람 이런 부분은 괜찮아, 저런 부분도 괜찮아 그러면서 좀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일부분을 조금 버리고 이 사람한테 조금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4번 분들 전반적인 느낌으로는. 그래서 좀 선물 같기도 하고 설레는 일 자체가 좀 강렬한 썸 같은 거, 그리고 뭔가 일적인 거라고 하면 내가 좀 강렬하게 뭔가 해보고 싶다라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점이 이렇게 조금 설레는 일로 다가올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곧 날씨가 풀리면서 여러분들이 좀 기회가 많아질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도 전반적으로 들거든요. 4번 분들도 좀 자신을 조금 이렇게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4번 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 만날게요. 안녕.